안녕하세요, 원장 선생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고등수학 2 CT 2단원 함수의 연속 CT 그 1번 문제, 특히 함수의 연속에 대한 개념을 같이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문제가 뭐냐면 함수에서 x equal a에서의 연속과 불연속을 확인해 주십시오 라고 문제가 떴는데, 연속이 뭐냐, 그죠? 연속이 뭔지를 좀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연속이라는 게 뭐냐? 연속이라고 하면 개념 우리 맨날 하잖아요. 그죠? 10개그 중에 개념적인 걸로 한번 설명을 해보자고요. 연속은 끊어지지 않다, 이어져 있다. 그죠? 이어져 있다 또는 끊어지지 않았다. 끊어지지 않다. 자, 이런 뭐 표현을 쓸 수 있겠죠. 그죠? 이어져 있다라는 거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success, 그죠? 또 연결된 게 뭐지? 연속되는 거, 뭐 이런 이어져 있는 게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거를 개념적으로 잡으면 그렇고, 식으로 얘기하는 것 좀 이따 얘기할게요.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. 끊어지지 않고. 연속의 개념, 그죠? 개념적으로 이어져 있다, 끊어지지 않다. 그래프로 봐서는 이렇게 되는 거고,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식으로 봐서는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. 연속을 식으로 나타내는 거죠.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학생들이 공부하는 방법이죠. 그러니까 연속이라는 거를 식으로 나타낼 때 뭐 배운 사람도 알고 이제 모르는 사람도 알겠지만 함수값을 갖고, 그죠? 첫 번째 조건 함수값 존재, 두 번째 극한값 존재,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돼요? 이 1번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 경우, 그죠? 이걸 이제 연속의 조건이라고 되고 이제 이걸 식으로 얘기하잖아요. 근데 실제로 학생들이 이렇게 접근하는 걸 잘 몰라서 저는 좀 다른 접근법을 쓰겠습니다. 식에서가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연속 개념에서, 연속이라는 건 이어져 있는 거, 끊어지지 않다라고 하니까요. 그래프에서 보면 그래프에 이렇게 점들이 쭉 연결돼 있잖아요. 그죠? 연결돼 있는 것 중에 그 점 하나 딱 찍었어요. 꼭 찍어서 여기를 임의의 함수 a라고 잡아보자고요. 이게 y equal fx 함수인데, 이 a란 점이 연속이다라는 걸 알아보고 싶다 이거예요. 그럼 간단해요. 연속이 이어져 있다, 끊어지지 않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연속점인 a, fa의 옆에 있는 부분에 어떤 점, 어떤 점이 여기 붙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러니까 붙어 있다는 얘기는 바꾸어서 무슨 얘기예요? 이 점과 이 점이 붙어 있다는 얘기니까 이 세 점이 어떻게 되면 돼요? 다 같은 값을 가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즉, 이 AFA라는 점, 자, 요 점을 뭐라고 할까요? 이걸 A라고 할까요? A라고 할게요. 그리고 이 옆에 또 다른 점인 A 뭐라고 할까요? A1이라고 할게요. 아, A우라고 할고 좌라고 하죠. A 좌. 여기 있는 점의 이름은 A우라고 하자고요. 이 A좌, AU가 다 같으면 되는 거예요.
같다라는 표현을 쓰려면 이 점이 존재하는 걸 얘기해 줘야 되고 양쪽에 있는 좌우 점도 존재해서 이 점이 서로 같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증명해야겠죠. 그러니까 연속이라는 걸 얘기하려면 이 점 A라는 점을 중심으로 양 끝에 있는 두 점과 A라는 점이 어떻게 돼? 서로 다 같다라는 것을 설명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식으로 나타내려면 1번 먼저 함수 y equal fx에서의 어떤 값 x equal a에서의 함수값 존재, fa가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두 번째, 극한값 limit xa로의 fx 값이 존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이거 뭐라고 할까요? 이거 임의로 m이라고 정할까요? 그러면 이게 m으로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존재하려면 이 극한값이라는 게 존재하려면 반드시 좌우 극한 limit a x a fx, 그죠? 아까 a 좌라고 그랬죠. 이 a 좌값과, 그죠? limit x가 a 플러스로 갔을 때 fx인 a 우값, 그죠? 이게 둘 다 m으로 나왔다 이거예요. 이렇게 같다라는 거죠. 이 세 개가 다 같으면 어떻게 돼? 연속이 되는 겁니다. 그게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라는 걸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연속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. 이해돼요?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땡땡땡 점 세 개입니다. 점 하나의 점과 양쪽 두 개의 점이 어때? 같아야지 연속이 성립한다. 그러니까 이걸 식으로 나타낼 거냐, 개념적으로 쓸 거냐, 뭐 그래프로 나타낼 거냐, 이건 여러분들 판단이에요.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실제로 제일 쉬운 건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는 게 쉬운 건 아니죠. 도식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이렇게 식이라는 거죠. 이해돼요? 자, 그럼 불연속은 뭐냐? 간단하죠. 불연속은 첫 번째, 함수값이 존재 안 하면 돼요. 이런 게. 이해돼요? 그럼 또 함수값 말고 뭐가 존재 안 하면 돼요? 근데 극한값이 존재 안 하면 돼요. 이게 m인데 얘는 뭐 n으로 나온대요. 둘 다 다르대요. 그럼 극한값 존재 안 하잖아요. 좋아요. 오늘 함수값도 있고 극한값도 존재한다 이거예요. 그럼 그래프상에 어떻게 돼? 이게 존재를, 이 두 개의 값이 같지 않은 거죠. 이해돼요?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연속이 아닌 불연속인 경우가 됩니다. 그래프로 나타내면 간단한 게 이런 겁니다. 이렇게 됐을 때 구멍 뻥 뚫려서 함수값이 없어요. A에서 존재를 안 하는 거죠. 이해돼요? 극한값은 존재하는데. 자, 이거는 이런 경우죠. 자, 이렇게 됐는데 점점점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달라. 그죠? A에서. 이게 2번의 경우. <clears throat> 그리고 3번의 경우 함수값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다른 경우는 이런 거죠. 여기에서 구멍 뻥 뚫려서, 그죠?
이렇게 존재. 이게 3번의 경우. 이게 1번 함수값 존재 안 하는 경우, 극한값 존재 안 하는 경우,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른 경우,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해되세요? 네. 이게 1번 답이었고요. 연속의 개념까지 한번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